도대체 뭐야?
<laughs> 월요일에 하기 좋은 장난이야. 어? 또 보자.
안 돼. 내가 구해줄게. 내가 잡았어.
어? 고마워.
천만에.
야, 내 남자친구라고. 가자, 자기야. 못됐어. 내가 보여주겠어. 이건 전쟁이야. 아, 나의 잘생긴 왕자님, 나의 이상형. 곧 집에 데려다 줄게. 아니면 지금? 내 사랑. 내 심장은 네 거고 네 심장은 내 거야. 영원히. 이걸 숨겨야 해. 이걸 어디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지? 아하, 저 위가 안전해 보이네. 너무 높아. 조금만 더. 아쉬워. 하지만 잠깐만. 오, 바로 그거야. <laughs> 분명 괜찮을 거야. <laughs> 완벽해. 해보자. <laughs> 하이힐을 신으면 키가 커져. 몇 센티미터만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간다. 좋아. 으아, 안 돼. 우와!
그는 그녀에게 키스를 했다. 어? 도움이 필요하군. 잡았다.
응?
너 괜찮아?
응, 고마워.
이게 무슨 냄새야? 뭐야, 마늘? 역겨워. 나한테서 떨어져. 잘 가.
무슨 일이지? 그냥 마늘인데. 사과 2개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나의 영웅 정말 멋져.
먹어볼까?
너무 긴장돼. <laughs> 안녕.
어? 안녕.
세상에, 뱀파이어네. 아!
조용히 해. 깨우면 안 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미안해.
왜 그래?
이게 뭐야? 끈적거려.
이거? <laughs> 그냥 토마토 주스인데. 아하.
당연히 토마토 주스지.
<laughs> 물론이지.
쿠키 먹을래? 어? 너 손이 차갑네?
오늘 엄청 춥잖아. 난 가야겠다.
응? 정말 이상해. 조사를 좀 해봐야겠어. 뭐 하는 거지?
수학책을 가져와야겠어. 끼었어. 어서 말 좀 들어. 이런, 다시 넣어야겠다.
엄청난 힘이야. 확인해보자. 변장을 해야겠어.
그리고 고쳤어. 얼굴을 좀 확인해볼까? 멋져?
어? 뭐야?
저기 누구야? 어디 보자. 아무것도 없네. 다 됐어.
쉿, 이것 좀 봐. 네가 좋아할 만한 걸 가져왔어.
<gasps> 내 오후의 다과.
마음껏 즐겨.
아, 고마워. 내 생명의 주스.
잠깐만 친구야. 돈은?
미안, 여기 잔돈 너 가져.
좋은 거래였어.
마찬가지야. 맛있어.
내 눈을 믿을 수가 없네. 응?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마음에 안 들어. 정체가 뭘까? 찾아보자. 이제 키보드 위에 손가락을 놀려볼까? 빠르고 강하고, 붉은색 음료. 차가운 손. 박쥐로 변신. 뱀파이어? 어? 맙소사, 뱀파이어라고? 안 돼, 안 돼. 잠깐만. 그거 정말 멋지잖아. 이 아래 어딘가에 있어. 여기 있네. 바로 이 책이 필요했어. <laughs> 뱀파이어로 변신하기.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자. 붉은 눈, 창백한 피부, 송곳니, 붉은 망토. 좋아, 가자. 해보자. 어? 이건 아니잖아. 아, 다시 깨끗한 얼굴로. 이거면 되겠다. 창백한 피부를 만들어줄 거야. 아차! 대박! 창백하지만 귀여워. <laughs> 그럼 창백한 피부는 체크해줘. 이제 붉은 눈이야. 어떻게 하면 이걸 할 수 있지? 아, 알겠다. 내게 멋진 컬렉션이 있지. 그게 어떤 거였지? 분명 이 케이스에 있을 거야. 여기 있네. <laughs> 아싸, 틱톡 타임이야. 시작하자. 샤잠! 영혼을 깨트리는 체리콜라색 눈동자. 짜잔! 진주빛 황혼의 송곳니. 직접 주부리밥. <laughs> 멋진 고디컬 맘에 들어. 올려. 뭐야? 안 돼. 아직도 금발이잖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 헤어스프레이를 써야 해. 여기저기 뿌려줘. 넌 내 영웅이야. <laughs> 이제 뱀파이어처럼 보이나? 이거 안 좋은데. 이런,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여기에 좋은 아이디어 없나? 오, 할아버지!
간식 시간. 냠냠. 내 샌드위치.
고마워요, 할아버지. 맛있는 보너스야. 체크무늬 플란넬은 드레스용으로 귀엽지? 새롭고 엣지 있는 뱀파이어 스타일이야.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런웨이를 걸을 시간이야. 야, 안녕. 나야, 새로운 나. <laughs> 뭐야?
와, 정말 섹시하네.
뭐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우와, 아야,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내 화장? 넌 loser야. <laughs> 야, 어? 그만해 제발. 너 이 방해꾼 저리 가. 우와. 아야, 오. 하지만. <laughs>
다쳤잖아. 안 돼.
감히 물러서.
오, 아야.
넌 좀 고통받아야 해. 뱀파이어에겐 자비는 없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그만. <laughs> 저리 가.
야, 너 덤비려면 덤벼봐.
날 놔줘.
이리 와, 어서. 그렇지.
<laughs>
잡았다. 이제 장난 못 칠 거야.
아, 고마워. 또 날 구해줬네. 날 물어줘.
너네 학교에선 키스 금지야. 당장 떨어져. 네, 선생님.
네.
애들이란. 아슬아슬했다.
다음은 뭐야?
내가 알지. 파티지. 그러면 누구?
나? 귀엽네.
하하, 나쁘지 않네. 금방 갈게, 자기야. 잠깐만 기다려. 자, 나 왔어.
이런.
운이 좋네. 확실해. 세상에. 키스는 결국 임신이라고. 어우, 이런.
신성하군.
정말 다정하네.
하지만 잠깐, 내 안에서 뭔가가 자라고 있어. 나 임신했어.
시작됐어. 못 있겠다. 뛰어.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 나도 가야 할 것 같아. 자, 간식 먹을 시간이야. 도망쳐. 너 임신했어?
아니야, 제발 엄마한테 말하지 마.
얘 임신했어.
입 다물어. 그냥 잠자코 있어. 여보, 나 왔어. 안 돼, 왔어. 제발 어떻게 좀 해봐, 뭐라도.
글쎄, 난 이런 거에 소질이 없어.
드디어 이제 휴지가 필요해. 예, 그거 좋네. 그리고 이제 내 손 깨끗이 씻어. 그렇게만 하면 돼.
그렇게 하는 거구나. 멋지네. 다시 보고 싶어.
안 돼, 진심도야? 알았어. 하나도 안 좋아. 휴지도 또 믿을 수 없어. 안 돼. 제발 이제 그만.
지당한 말씀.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다시.
그만해, 그만해, 제발.
무슨 일이야?
그리고 또 다시 다시.
안 돼, 안 돼, 안 돼. 나한테 무슨 짓이야?
똑똑똑.
뭐야?
화장실이 정말 급해. 그렇지 않으면 이런, 그렇지 않으면 뭔가를 흘릴 거야.
아, 알았어. 이제 넣었어. 맛있게 생긴 핫도그가 또. 근데 나 살은 얼마나 찐 거야? 자세히 알아보자고. 하지만 문제는 아무것도 안 보여. 참을 수 없어.
하지만 좋은 생각이 있지. 다른 방법으로 시도하면 어떻게 될까? 이제 살펴보자구. 뭐야, 말도 안 돼. 이렇게 많이 벌써? 안 돼, 나 뚱뚱해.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 박쥐. 이제 박쥐가 돼서 먹어보는 거야. 이제 훨씬 더 마음에 들어. 정말 멋져. 핫도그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정말 맛있네. 이제 잠 좀 자야지, 어? 무슨 일이지? 아기? 안 돼. 좀 쉬어. 제발. 제발. 잠 좀 제대로 잘 만한 곳을 찾아보자고. 정말 미치겠어. 얘는 원하는 게 뭐야? 편안하게 잘 방법이 있을 것 같아. 물론 있지. 확인해보자고.
안전이 최우선이야. 안경을 착용해. 튜브도 필요하지.
그래, 난 바로 지금 저게 필요해.
준비 시작. 어? 뭐야, 너 어딨어?
너보다 내가 더 필요해. 놓치지 마. 안녕. 이제 넌 편해졌어. 나와 아기를 위해. 안녕, 딸. 이런. 엄마 왔어? 으아! 엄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딸, 이거 잊지 마. 나도 저리 가.
돌려줘.
안녕, 엄마.
돌려달라고.
어? 몰라. 재밌게 놀아. 안녕, 엄마. 다리를 밀어야겠어. 또 시작이네. 하지만 이걸로 아주 쉽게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시작하자. 아, 좀. 뭐야, 이제 안 닿잖아. 여기 일손이 더 필요할 것 같아. 어디서 찾을지 알지? 여기 있네. 이리 와.
아!
널 위한 일이 있어.
알았어.
그거 갖고 꼼꼼하게 처리해. 안녕, 맙소사 뭐 하는 거야?
그냥 미용 시술이에요.
안녕, 엄마. 다음에 다시 와야겠어. 멍청한 문. 휴, 갔다.
다 됐어.
어디 보자. 아니, 저기만 하면 어떡해. 전부 다 해야지. 전부 다.
아, 알았어. 그럼 다른 생각이 있지. 이걸 사용하면 어떨까? 붙였다가 떼는 거야.
뭐야?
미안. 그래도 잘 됐지? 이제 깨끗해졌어. 한 올도 안 남았어.
그래, 이제 좋네. 근데 반대쪽 다리도 남았어. 봤지? <laughs> 이쪽도 알아서 해봐.
아,
드디어 나만의 시간을 갖게 됐어. 어? 뭐라고?
엄마, 나 뭐 좀 먹고 싶어.
알았어, 내 보물. 저기, 나 뭐 좀 먹어야겠어.
네, 여기 있습니다.
멋지네.
저걸 먹으려나 봐. 안 돼, 싫어. 역겨워, 엄마. 못 견디겠어.
맛있네. 응? 왜?
아야!
와우, 음식이 정말 많네. 다 시도해보자고. 이거, 이거, 그리고 이것도 한 방울.
너무 빨라. 진정해. 케첩, 오렌지, 피클, 그리고 과자도 많이. 맛있어 보이네.
정말 다 먹을 건가 봐. 이런.
아, 안 돼. 그가 없으면 너무 외로워. 여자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 아, 너무 불쌍해. <laughs>
이거 뭐야지? 눈물 마티니 씁쓸하면서도 달콤하고 맛있어. 펑펑 울어봐라. 나한텐 꿀이지.
너무 잔인해. 갈 거야. 아! 안 돼. 이제 안 맞잖아. 난 너무 뚱뚱해. 거기 있어?
잠깐만. 자, 모든 옷이 여기 있습니다.
드디어. 아직 맞는 옷 있는지 확인해보자.
천천히 하세요.
이거? 아니야, 너무 역겨워.
아야! 정말? <gasps> 검은색?
아니, 이건 아니야.
안 돼. 너무 어질러 놓지 마.
이것도 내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
생각 좀 해보자. 아하, 알았다. 셔츠 두 장을 가져와서 두 개를 합쳐줘. 이제 입어보시죠.
뭐? 와우, 놀라워. 정말 멋지고 편해. 그리고 사이즈도 딱이고. 이리 와. 이제 드디어 함께 쇼핑하러 갈 수 있겠어. 사진도 많이 찍고. 자, 오늘 아기가 어떤가 봅시다. 아하, 요즘은 정말 귀여운 악마가 됐어요. 어디 보자. 세상에, 이쁘니 얌전히 있어.
모두 다 싫어.
아, 안 돼, 안 돼. 이제 나올 시간이야. 밀기만 하면 돼.
힘내, 자기. 내가 여기 있잖아. 밀어. 어떻게 되어가는지 좀 볼게. 아, 안 보는 삽니다.
한심해. 어서 신경 쓰지 마. 밀어.
안녕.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었어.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안 돼. 손도 대지 마. 넌 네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그냥 내가.
아니, 안 돼. 미안해. 정말 미안해.
준비 조준.
안 돼. 제발 부탁이야.
발사.
아! 얘야. 우리 아가. 이쁘니? 내 손. 아, 세상에. 여기 있네. 난 괜찮을 것 같아. 고마워.
우리 귀여운 괴물. <laughs> 밥 먹자. 아?
놓쳤어. 아, 야, 이유.
좋아. 다른 걸 먹어보자. 아기 키우는 건 장난이 아니야. 하지만 더 쉽게 하는 법을 알고 있지. 이 색깔을 좋아할 거야. 효과가 있는지 보자. 이건 어때?
예, 줘. 응, AB 딸기향. 맛있어.
착해라. 이제 자야지. 잘 자, 우리 공주님.
천사처럼 잘 자네.
푸.
송곳니 천사. 오. 어떡하지? 장난감 줄까? 뭐가 있는지 보자. 어디 보자. 안녕, 클로이. 이런, 좋아. 다음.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 봐, 블루야. 클로이. 마지막 시도. 어? 맘에 들어? 그래. 어? 재미있어.
네 피를 마시러 왔어.
클로이. 어?
또,
클로이. 너한테 줄 게 있어? 이거 봐. 겁먹지 마. 물지 않아.
고마워요, 엄마. 나 예뻐요. 고마워요, 엄마.
귀여워라. 엄마는 간식 먹어야지. <laughs> 클로이.
뭐야, 어?
<laughs>
이상해. <laughs> 으아, 피곤해. 관만큼 아늑해. <laughs> 우와, 우와, 이게 뭐지? 부기맨이 진짜였어? 우와.
<laughs> 벌써 자나? 어디지? 뭐지?
이거 몰랐을걸? <laughs>
얘들아?
안녕, 엄마.
안녕.
네 차례야.
그래. 다 괜찮구나.
체크. <laughs>
클로이, 일어나. 학교 가야지.
싫어.
어? 정 그렇다면 좋아. 일어나!
싫다고 내버려둬.
좋아. 정 그렇게 나온다면 청소할 거야. 응?
5분만 더, 제발.
좋아. 5분만 더.
5분만 더. 어때?
뭐야? 알았어요. 일어나요.
학교 가야지.
알았어요. 100살 되면 독립할 거야. 어? 이게 뭐지? 어? 뭐야? 엄마 장난해요?
어머나. <laughs>
몰라. 어디 있지?
립스틱. 엄마한테 장난쳐야지. 이 장난은 정말 기발해. 엄마는 터프하니까 걱정하지 마. 이 정도쯤은 괜찮아. 아, <laughs> 준비됐어? <laughs> 사냥감에 다가가서. <laughs> 뭐지? 예. 엄마?
어? 왜? 어? 왜 저래? 난 아름다워. 마늘? 난 정말 나쁜 엄마야. 하지만 장난이 좋아. 클로이, 간식 먹자.
고마워요. 빨리 한 입 먹어야지. <laughs> 아, 좀 매콤하네.
아?
뭐야?
<laughs> 속았지?
왜? 왜?
그건 그렇고 진짜 줄 게 있어?
클로이에게 뭐지? 마늘? 엄마, 도대체 왜 이래요?
<laughs> 속았지? 사실은 이게 진짜야.
정말이죠?
그래.
이거 진짜야? 흡혈귀 파티. 엄마?
천만에.
갈게요.
애들은 마인크래프트 크래프팅 방법.
준비됐어?
무슨 준비? 엄마 우는 거 볼 준비? 이리 와. 절대 안 돼. 내가 널 이렇게 키웠니? 엄마가 도와줄게. 이거 입어. 이것도?
싫어요.
이거 봐.
이게 뭐야?
따뜻하게 입어. 이제 준비됐어.
싫어요.
가. 잘 놀아.
이런 흡혈귀가 어딨어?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건 또 뭐야?
너 당장 모자 다시 써. 얼른.
알았어요. 썼어요. 안녕. 알았어. <laughs> 준비됐어. 가자.
우와, 비켜.
이봐.
저리 비켜.
예!
여기, 안녕.
안녕.
우리 엄마랑 좀 닮았는데 정말 잘생겼어.
알았어, 베이비. 너 냄새나.
뭐? 왜?
냄새나지? 왜? 그런데 마음에 들어.
정말 행복해.
이제 부부가 되었습니다.
아.
별기야! 아, 좋았어. 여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결혼식 사진 찍어야죠. 아, 치즈. 좋아요. 야성미를 발산해요. 좋아요. 좋아. 개성 있게. 훌륭해요. 한번 볼까요?
아하.
어디 보자.
뭐야? 뭐야?
뭐야? 뭐지? 걱정 말아요. 생각이 있어요. <laughs> 자, 이제.
안 돼. <laughs> 왜?
좋아요. 이제 김치. 좋아요. 열정이 보여요. 예. 하, 좋아요. 보세요. 우와.
와.
훨씬 낫네.
예.
이제 배고픈 사람.
잊지 않았군요.
어떻게 잊어? 생일 축하해, 여보.
맛있겠어. 뭐야?
하하하, 장난이지.
이 영감이 어디 두고 봐.
도망가자.
도망가는 게 좋을걸. 이제 그만해.
그래. 당신은 너무 빨라. <laughs> 정말 미안해, 여보.
고작 그거예요? 이거 봐요.
사랑해, 여보.
<laughs> 옛날 기억이 새롭네. 모두 어제 일 같은데. 이건 내가 아닌데. 아?